안녕하세요. 상승장에선 잠잠했다가 매수 타이밍 때마다 나타나는 정선생 인사드립니다. 제가 이전 영상에서 TQ는 70으로 단숨에 올라가기보단 50대에서 당분간 정체할 거라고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. 그리고 55 정도가 오면 분할로 매수 시작하라고 말씀드렸는데 현재 TQ가 프리장 기준 56달러 정도로 1달러만 떨어지면 매수 구간이 나오네요. 급격히 오른 건 얼마 못 가서 강력한 저항을 받기 마련입니다. 초보자분들은 TQ가 60을 넘을 때 와, 이제 바로 70 가겠구나 하면서 추격 매수하신 분들도 꽤 있겠는데요. 주식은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. 이 포모가 오는 구간을 조심해야 합니다. 저번 달 중순에 TQ가 저점 39를 찍고 50으로 갈 때는 사람들이 좀 오르네, 에이 이러다 떨어지겠지 이러면서 그냥 관망하는 게 보통 사람의 심리입니다. 왜냐면 그동안 당한 게 많거든요. 그러면서 50에서 55를 찍고 60을 찍으면 이제 사람들에게 포모가 생기기 시작합니다. 매수 못해서 안 달라는 거죠. 와, 이제 전쟁도 곧 끝나고 예전 고점으로 단숨에 달리겠구나 이렇게 생각하고, 개인 투자자들은 TQ60즈음에 TQ나 QLD, 테슬라 등 미국 주식을 대거 매수하기 시작합니다. 그럼 시장이 옳다구나 하고 70까지 달릴까요? 이번엔 다르겠다고 생각하지만 이번에도 똑같습니다. 급격한 상승 뒤의 조정을 피할 수 없습니다. 하지만 좋은 소식은 갑자기 러시아 전쟁이 세계대전으로 치닫지 않는 이상 예전처럼 40까지 떨어지고 그러진 않을 겁니다. 제가 TQ의 레인지를 50에서 55로 잡아놨지만 얼마든지 40대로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. 예전에 제가 J range를 40에서 45로 잡아놨지만 39.6까지 떨어진 것처럼요. 우선 현재 프리장 마이너스는 매우 좋은 시그널로 저도 55.9 정도에 20주 매수해 놓겠습니다. 그럼 어떤 분들은 그냥 50에 사지 왜 55부터 분할 매수하시나요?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이 있는데, 제가 50에서 매수를 해야 50까지 떨어지기 때문입니다. 55에서 매수를 안 하고 저점 잡으려고 버티면 그냥 바로 반등해 버릴 거예요. 어쨌든 올해 말까지 장기적으로 보면 70은 넘길 것으로 보이니 이번 하락을 잘 이용해서 좋은 결과 얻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혹시 진짜 좋은 매수 타이밍이 오면 방송도 한번 킬 테니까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해놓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